안녕하세요. 허씨와 송씨의 세월, 허송세월입니다. 우리는 만리포에 왔습니다.
잠시 후
자기야,
어?
우회전하세요.
우리가 만리포에 왜 왔을까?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용복이 형 만나러.
나는 연희 언니 만나러 왔는데.
아, 연희 언니, 연희 누나 만나러. <laughs>
드디어 라이브 카페에 들어가는 허송세월 부부.
누나, 유랭이에요.
언니! 연락도 없이!
누나!
어떻게 지냈어?
아유.
언니, 나는 언니, 나는
이것 봐, 카메라 찍고 있잖아. <laughs>
이상하잖아.
아, 이렇게 찍고 있잖아.
아, 진짜로.
언니 그대로인데요?
어휴, 웬일이야.
이야, 웬일이야?
아유, 반갑습니다.
어? 아유.
그냥 보고 싶어서 뜬금없이 찾아왔어요.
이야.
저도 왔어요.
아유, 그러게. 아이고, 참 오래간만이다, 정말.
앉으세요.
앉으셔요.
응.
70년대 최고의 아이돌 이용복 형을 만나러 왔어요. 우리는 반가움에 만난 식사와 노래와 수다로 못다한 정을 나누었지요. 특히 공황장애로 힘들어하는 저에게 본인의 아픔을 예를 들어 큰 용기를 주셨는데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나도 어렸을 때 누가 떼밀어가지고 개천에 빠졌는데 이런 세타를 입고 있었는데 이게 뒤집어진 거야.
응.
그래갖고
어.
물을 무지하게 무서워했어.
아.
그래서 그게 이제 트라우마로 남아가지고 쭉 그대로 이제 계속이 되는데 물에 못 들어가서 맨 처음에 그 조끼를 입고도 들어가다 자꾸 뒷걸음질 치고 그랬는데 내가 이제 생각을 고쳐 먹었지.
아, 그렇죠. 맞아. 음. 아, 예, 예, 예.
이건 내가 지금 조끼를 입었고
어.
내가 가라앉을 수가 없다.
<laughs>
내가 여기서 그걸 두려워할 이유가 있냐?
음.
그래서 자꾸 이제 그렇게 마음 먹고 그냥 몸에 물에 다 몸을 맡기자.
음. 이거 먼 거리를 못 가는 거예요. 그리고 경기도권을 벗어나는 거, 그리고 경기도 윗지방 가는 것도 어렵고, 딱 요 주변 내 집에만 와야 편하지, 집을 벗어나면은 두려운 마음 계속 생겼던 시절이 계속 있었거든요. 근데 그것도 날씨 비 오거나 안개 끼거나 하면 못 가요.
진짜.
너무너무 제약이 많았어요.
아니, 난 봐봐. 그거 조끼 입고서 들어가서 그 스킨스쿠버 한다고 바다에 들어갔는데 아무것도 보이지 않잖아.
음. 아, 그렇죠, 그렇죠.
앞에 뭐가 있는지도 모르고 이게 얼마나 깊은지도 모르고
그렇죠, 그렇죠. 어, 아이고, 어,
이거를 극복을, 그래도 내 산소통이 있고 공기통이 있고 숨 쉴 수 있고 30분 내에 20 몇 분인가 그 공기가 떨어질 때까지는 상관이 없다.
어,
자꾸 그렇게 생각하고 하니까 되더라니까.
어, 어,
진짜 그 물에 들어가봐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스노클링도 그래.
그렇지.
마스크 쓰고 머리 쳐박고 물에 들어가 봐. 야, 이게 지금 내가 뭐야, 이거 넓은 우주 한가운데 혼자 떠 있는 것 같고, 이거 뭐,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 생각이 내가 늘 그런 생각을 하는 거거든. 혼자 있는,
그러니까 우주에 혼자 떠 있으면 뭐 상상을 해봐.
응, 응.
무섭잖아.
아, 그럼요.
자꾸 이성적으로 생각을 해봐. 이성적으로.
음,
내가 지금 차 안에 있는 거지. 내가 어디 같이 있는 거야 지금?
맞아요.
참.
그런 상황들을 이렇게 다 겪으시고도 이렇게 그것을 극복하시고 마음을 다스릴 수 있다는 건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음.
나도 신기해.
그래서 지금 이 친구하고 결혼해서 지내면서 이 친구가 얘기하는 게 많이 위로가 되는 게, 아, 힘들면 다 돌아오면 되고, 가다가 이 길이 아니면 다시 가면 되고, 또 힘들면 쉬면 되고, 이런 얘기를 계속 해주는 게 난 너무 감사하고, 예, 그래서 그 마음의 여행을 지금 계속,
아, 그렇지. 당연하지. 그러니까 아, 그 참 현명한 사람. 그러니까 걸어서까지도 없어라 이거야. 걸어서까지도.
나는 그 형님하고 그 히치하이킹에서 저 전라도까지 갔잖아.
노래
히치하이킹에서 수원 뭐 가고 뭐 기억나셔요 그게?
기억나.
형 그렇게 해서 나는 그게 거의 마지막 여행이야. 그 이후에 공황장애가 생겼으니까 이렇게 즉흥적으로 이게 술 마시면서 아, 기분 따라서 막 가고.
그게 지금도 그런다니까. 그래서 그 지난번에 에이 가자.
<laughs>
그래가지고 바로 공항에 가서 제주도로 떴다니까.
야, 그래 그렇게 그거야. 어.
우와! 어마어마한 회를 먹으면서 다시 수다 삼매경.
네, 오래간만이다 진짜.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우 너무 오래간만이다 야. 이렇게 술 먹은 게 어디 얼마만이냐. 아우
예. 아,
아우 애 어른 만들기 힘들어 죽겠다. 자, 우리 애가 소주는 먹네. 이제 애랑도 못하겠다. 58이래.
아유.
<laughs> 징그러워요, 저도. <laughs>
옛날 사람. 괜찮더라.
형님, 우리 셋이만 이렇게 짠합니다.
아, 그럼?
<laughs>
아,
최상이다, 최상이다.
증두가 아니라.
최상급이다, 야.
아이고, 짠했습니다. <laughs> 뭐, 어떻게 됐다 했게요?
근데 이제 생각난 게 자기하고 사는 제 생일. 생일. 자기가 나를 몰라줘. 내가 나와서 얘네 집에 가 있지.
<laughs> 아이고야, 이거.
얘네 집에 가서 무어나 마셔나 먹고 막.
이게 잊혀지지 않나.
노래까지 못할 정도로 연일 감기로 고생함에도 밥상과 마음과 정을 나누는 동안 만리포의 밤은 무르익어 갔습니다.
다음 날 새벽 아직 자고 있는 송씨 옆에서 조용히 유튜브 댓글도 달아주고 분석도 해보는 거의 프로 유튜버 허씨. 크크크. 아침 8시. 갑자기 막걸리 찾아 물 빠진 만리포 해변을 서성거리는 허씨. 막걸리 사랑, 와우.
소원생 막걸리? 태안. 지금은 아침 8시 반. 와, 막걸리 찾아 삼만리. 태안 막걸리를 모시고 캠핑카로 가고 있습니다. 하하하하. 저 뒤에 보이는 게 이거 형과 용복이 형과 누나가 살고 있는 집입니다. 진달래 먹고 물장구 치고.
드디어 만리포 바다뷰 캠핑카 깜씨를 만난 허씨.
아직도 자고 있어? 어이구. 내가 지금 2.5km를 걸어서 갔다 왔거든, 막걸리 사러. 오면서 오징어하고 새우를 잡아왔으니까 요리를 해줄게.
아까 얘기했던 그 오징어 잡고 그것이 오징어 짬뽕 라면이었던 거야?
오,
허씨의 대단한 요리 솜씨. 오징어 짬뽕. Oh my god. 바다뷰에 오징어 짬뽕이라니. 그 맛. 말해 뭐해.
아? 이거 콩을 하나하나 이렇게 심는 이 정성이 정말 예쁘다.
다 심으셨어. 그 마음이 그러신 분이야.
마음도 예쁘셔?
이걸 주신 분이 꽁샘인데, 꽁샘한테 우리 감사 인사.
꽁쌤!
꽁샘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와.
그냥 진짜 맛있어. 용복이 형과 누나의 건강을 위해요. 짠. 다 흔들어서 따라주시오. 용복이 형 노래 막걸리 추억.
근데 이렇게 지금 조금 남았을 때 흔들면 이게 너무 진한 거 아니야?
추억은 진한 거야. 아, 용복이 형 노래 들으면서 막걸리 마시니까 더 좋네요. 오, 야, 막걸리가 지금 흔들어서 먹었잖아. 지금 처음 먹잖아.
다른 맛이지?
정말 맛있다, 이 막걸리.
아, 그래?
아, 다른 맛이 아니라 막걸리의 맛이 진짜 좋다.
자기야, 그거 알아?
뭐.
새로운 막걸리 마실 때마다 자기의 반응은 언제나 똑같아.
아니야, 아니야, 그게, 아, 얘는 달라.
진짜 맛있다. 최고 맛있다. 이게 맨날 그래.
그 지평하고도 완전히 다르고, 지금까지 먹었던 맛 중에서는 완전히 다른 맛인데 맛있는 막걸리.
반응이 항상 똑같단 말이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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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건 완전히 다. 와우, 진짜. 어우, 소원면.
막걸리 한 잔 해라 추억에 젖는다.
<laughs> 야.
막걸리냐 맛이 좋아 막걸리냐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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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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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억이야.
아, 몰라, 몰라, 추억이야. <laughs> 자기야, 한 잔 따라줘.
흔들어?
흔들어봐. 근데 진짜 맛있다, 이건. 어? 자연스럽게 초고추장. 맛있어. 무의식적으로 이걸 찍었단 말이야? 초고추장을?
맛있다.
근데 맛있어. 와.
그럼 얘도 한번 찍어 먹어볼까?
오, 새우도. 그러면 고추장, 초고추장은 진리야. <laughs> 딱 어울리는.
어느 음식이나 어울려. 짠.
맛있네.
태안군 수원 막걸리와 함께한 아침 식사, 피로를 잊게 하는 최고의 시간이었답니다. 그리고 그림책을 읽으면서 감동받는 허송세월 부부. 또한 용복이 형과 누님께 드릴 이순옥 작가님의 그림책 틈만 나면 그 책 속에 나오는 풀꽃의 이름들을 그림 밑에 하나하나 적어보는 허씨 참 멋지네요. 크크.
만리포 해수욕장이 빙 둘러서 끝나는 지점에서 차박을 했습니다. 차가 오고 가고 드나들고 하기 좋은 곳인데 한 10여 대 될 수 있는 자리예요. 근데 이렇게 편하게 바다 view로 하루 종일 쉬었습니다.
감기로 목 상태도 안 좋은데 우리를 위해 즐겁게 노래를 불러주시고 맛난 음식까지 만들어주신 형님과 누님께 감사한 마음만 전합니다. 이제 저녁 식사를 위해 라이브 카페로 갑니다.
거짓말 같았어. 다시 또 읽어보는 마지막 너의 편지. 그러면 잊어질까.
맛있냐?
편지구나. 냄새가 너무 좋은데 아직
안 먹었어 아직?
송송이는 먹어보고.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너무 고맙습니다.
지금은 안 지금은 끝났어요, 이제.
이야.
이거 가지고 설거지
고생하셨어요. <laughs>
재밌게 놀았어?
1분, 10분.
편하게?
뭐
얘는 시컷 잤대 아주.
마음이 편하지 뭐 여기. 저
사실은 이렇게 걸으려고 했었는데 비바람이 너무 세서 아이 그 형꿀 날까봐 그래서 안 걸었어요.
맞아, 맞아.
안 걷고.
내 걸로 하면 안 되지.
근데 지금 사실은 기운이 좀 온 것 같아.
왜,
그 병 기운이. 그래서 너무 기뻐.
아, 기뻐?
내가 제일 좋아하는 작가 이순옥 작가님인데,
이제 귀여운 거 안 좋아해?
기운도 물론 계속 원필이죠.
그래서 원픽이야?
근데 이 틈만 나면을 누님하고 형님께 드리려고 일부러 갖고 왔어요. 책, 예, 그림 동화 책인데 그 보도블럭, 계단 이런 틈에서 자라는 풀꽃들 있잖아요.
꽃들. 진짜 이뻐.
그래, 걔네들이 사실은 틈만 나면 자라려고 노력을 하잖아. 근데 사실 막 짓밟히기도 하고 꽃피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애써서 자라는 그런 모습이 누나나 형님이나 뭐 다 닮았어요.
그래도 잘 자라.
그래서 그 사실은 이게 그 작가한테 사인을 받아서 갖고 오긴 했어.
불사조야? 그야말로.
잠깐, 어디?
안양에 왔었어요. 얼마 전에. 그래서 그냥 아무개님 해가지고 썼는데 그 위에다가 누나하고 형 이름을 썼어요.
<laughs> 좋다.
저는 이런 감성이 좋아요. 그냥 그 보도블록, 계단, 틈에서 나는 잡풀 이런 것.
아니, 나도 그래. 나도. 근데,
그래서 제가 아침에 그 꽃 이름들을 아래다가 연필로 써놨어요.
네.
대단하다. 생각력이 참.
성인시.
예, 그게 틈만 나면이라는 게 참 그 말 자체가 마음에 울림이 있더라고.
생각력.
너답다. 감사. 잘 가끔씩 울컥할 때 한 번씩 볼게.
그래.
아니, 한 번씩 보셔요, 어머니. 네.
울컥해.
이거 점자 판다고 하나? 뭐라고 해요? 그거 색 있는 거?
점자를 찍는다고? 요즘은 HWP나 일반 텍스트나 그런 걸로 하면은 나와, 점자가.
음, 음.
와우.
와,
다들 파일 주고받고 그러는데
음.
요즘은 뭐 세상이 좋아져가지고 거의 눈 떠.
<laughs>
거의.
마지막 편지. 아, 이 핸섬한 걸 어떻게 해, 이거. <laughs>
여러분들도 70년대 최고의 아이돌이자 전설의 가수 이용복 형님과 누님이 계신 라이브 카페 진달래 먹고 물장구 치고에 오셔서 쉬었다 가시길 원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